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주제가 뭔가요?
오늘 주제 뭔가요?
오늘은 합격자 발표가 이틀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아,
네.
우리가 느꼈던 기분 어땠는지.
어, 근데, 근데, 그, 요분 좀 오랜만에 뵌 것 같은데?
네. 아,
아,
<laughs> 네. 그, 누구시죠?
네.
아, 너무 오랜만에 뵀는데?
진행, 진행 금지.
네.
<laughs> 진행 금지.
네. <laughs> 아, 너무,
저는 채효신 노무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아,
야.
야,
아, 어색해.
아유, 근데 합격자 발표도 한 번밖에 경험을 안 하신 분이 나오셨어.
어, 나도 너무 어색해.
다들 합, 아, 아, 아.
네, 이제 합격자 발표 날에
음.
네.
기분이 어땠고 어떻게 시간을 보내셨는지 오랜만에 나오셨는데.
아.
네.
아, 저는 그때 작년 이맘때쯤에 제가 시험을 치고 난 후에 굉장히 떨어질 것을 직감을 하고 연기를 수강을 하고 있었어요, 학원을.
네.
연기를 계속 쭉 다니다가 그 이제 독서실 갔다 온 그 다음 날이었는데 이제 아, 합격자 발표 전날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이제 떨어졌다고 직감을 했는데도 그날은 되게 잠이 안 왔어요. 아, 혹시 하는 그 신랄 같은 희망 때문에 진짜 잠을 거의 세 시, 네 시까지 못 잤던 것 같아요.
음,
어, 되게 떨려가지고.
겸손하셨네.
아니에요. 네, 이거, 이거는 떨어진다 하면서 학원을 다니고 있었는데, 근데 정작 너무 늦게 자가지고 합격자 당일날 못 일어났어요.
겸손하셨네.
아홉 시 발표였나? 우리가?
네.
예, 아홉 시요.
아홉 시 발표였는데 진짜 아홉 시 반쯤에 친구 전화 받고 깨어나가지고 너 확인했어?
음.
하길래 헉, 맞다 하고 확인해가지고 아, 너무 좋은 소식 들었고.
잠시만요.
에?
어, 정종훈 노무사님이 오셨습니다.
네.
어,
네,
에?
투입해, 투입해,
들어올게요.
어, 어,
투입해,
네.
어, 뭐야!
투입해.
어.
안녕하세요.
뭐야!
나 나갈게.
괜히 흐름만 끊겼어.
진짜 다시 해도 돼? <laughs>
저부터 할까요?
네, 해주세요.
네, 네, 네.
저는 붙을 것 같았어요, 저는.
<laughs>
아침에는 붙을 것 같다가 한 저녁 때쯤에 다시 불안해서 떨어질 것 같다. 이 패턴이 계속 몇 달째 반복했었는데 아홉 시 발표잖아요.
음.
여덟 시 오십 분쯤에 여자친구랑 전화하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여자친구가 떨어져도 괜찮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기다렸는데 합격한 거예요.
음.
그래서 근데 그때 기쁘다기보다는 와, 이거 진짜야.
오.
나 거짓말이면 내 멘탈이 버티지 못할 것 같은데. 그래서 계속 로그아웃해서 진짜냐고 <laughs> 계속 확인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음.
그래서 울었습니까?
딱 발표 나고는 여자친구한테 나 붙었어 이러면서 조금 울었던 것 같아요.
그, 네.
왜냐면
어.
어, 어, 어,
저는 오래 공부했거든요.
저도 막 발표 났을 때 이게 거짓말일까 봐, 이게 취소시킬까 봐 거
이상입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
캡처를 엄청 해놨던 것 같아요. 이거, <laughs> 이거 취소하면
<laughs>
증거야, 증거?
내가 행정소송 건다 하면서 엄청 캡처해놨어요.
아, 맞아요. 저도 로그아웃 막 했어요.
막 점수도 다 환산해놓고. 어, 맞아.
그 뭐 어떤 과목 하나 엄청 높지 않았어? 그, 아니야?
아니야, 엄청 낮은 과목은 있었어.
아, 아, 그래?
한 과목이 엄청 낮아도 합격할 수 있습니다.
음, 아, 맞아, 맞아.
조영진 노무사님은 어떠셨나요, 당일날?
근데 저는 그 날이 오기까지 평소처럼 살다가 오히려 그런 날은 조금 담담해져요.
전날.
근데 막상 이제 저도 조금 늦게 일어났던 것 같아요. 한 아홉 시 반에 일어나서 확인을 했는데 <clears throat> 노트북으로 처음에 딱 확인하고 엄청 오! 막 이렇게 약간 오! 뭐지? 약간 이런 생각한 다음에 엄마한테 가서 이제 갖고 가서 확인 같이 하고 그 다음에 약간 저도 찔끔했던 것 같아요.
아,
아, 약간 <laughs> 맞아
음,
야.
맞아. 약간 막 엄마가 막 수고한다고 이렇게 안아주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그 막 이제 친구들 이제 단톡방에다가 합격했다고 막 올리니까 막 좋아해 주니까 되게 좋고, 예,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음.
훈훈했습니다.
<laughs>
특별한 건 없고 그냥 훈훈한, 예, 그런, 그래도 기쁘긴 하죠.
야, 뭐 특별한 게 없긴 하지. 맞아, 되게 얼떨떨했던 것 같아요.
예. 맞아, 맞아. 얼떨떨해요, 맞아.
어, 카톡이 오게 설정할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설정하셨어요, 다들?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저도 안 했어요. <laughs> 절대 안 했지.
수신 거부, 수신 거부.
이거 못
해놓고
안 해, 안 해, 안
받으면은 너무 마음이 아플 것 같아서 당연히 수신 거부했었죠.
해. 예.
김진현 노무사님은 어떠셨는지.
합격자 발표 영상이 있잖아요, 저는.
아, 맞다.
아.
네.
그 스탐판 하시고 삼십 분.
<laughs> 아.
아니, 그걸 얼마 전에 추천 영상이 떠서 또 봤었어.
음.
<laughs>
어, 그게 추천 영상 자주 떠.
이거, 어, 나도 볼까?
아니, 정작 내가 못 보겠어. 좀 부끄러워가지고. 내가 보려고 올린 건데. 아, 못 볼 것 같아.
저는 그거 또 촬영을 생각을 했다는 게 너무 대단해요.
어,
그런
진짜.
맞아.
생각을 전혀 못할 것 같은데.
그때부터 유튜버의 꿈을.
진짜 대단한 거야.
나는 그 문자 알람을 끈 것도 유튜브 찍어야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어.
야,
아, 진짜 몇 수 앞을 내다본 거야.
근데 형은 진짜 유튜브 왜 하는 거예요?
아.
전 그게 너무 궁금해요.
<laughs> 취미야, 취미. 아이고!
<laughs>
아이고.
그게 첫 번째 떨어진 해에는 되게 마치 붙을 것처럼 되게 자신감이 엄청나다가 두
응. 음.
음.
번째 해에는 오히려 붙는데 약간 자신 없어 하는 게 포인트였어.
음.
마음이 아팠어.
음.
그 영상 찍고 나서도 뭐가 있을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이제 나 공부하는 동안 많이 도와준 형이 있는데,
음. 음.
응,
그 형한테 바로 제일 먼저 카톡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가족들한테 카톡하고.
응, 응.
그랬지.
부모님이 일 순위가 아니었단 말씀이세요?
그 우리 뭐 그런 거 말씀드려야지. 합격을 기원합니다. 뭐
오!
음.
약간 어, 그래 그런 거.
어, 좋다, 역시.
그러면 효신이가 한마디 해주면 안 돼? 오랜만에 나왔는데.
행동의 기운을
<laughs>
진짜 이렇게 말씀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정말 까보기 전에는 모른다는 말이 전 되게 공감이 돼요. 진짜 아무리 망쳤어도 진짜 신랄 같은 희망이 있을 수도 있고 내가 복귀한 거나 뭐 그 당시에 상황이나 그런 것들이 어떻게 작용해서 어떤 결과가 날지 모르니까 진짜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에게 솔직히 정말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실 말씀 없으세요, 다들?
이하 동문, 이하 동문 같습니다.
오,
저 뭔가 아?
너무 좋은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아니, 너무 주옥 같은 말씀이셔서.
저도 사 년 장수생으로서 이제 좀 안 좋은 결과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이, 이게 수험이 마라톤하고 약간 비슷한 게 있어서 자기가 포기만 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경기장 안에 골인을 하게 돼요. 그러면 아무리 늦어도 거기에는 반드시 자기를 기다려주고 박수 쳐주고 환호해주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꿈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